코네식 노트 필기는 총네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제일 윗부분 학습 목표 칸, 그다음 핵심 개념 칸, 그다음 정리 칸, 마지막으로 복습 칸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학습 목표 칸에는 어떤 내용을 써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칸에는 여러분들이 배우는 내용의 단원과 그다음 공부할 문제를 써 주면 되는데요. 단어는 여러분들이 배우는 교과서의 제일 앞부분 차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우리가 배우는 단어는 하나된 결의 그중에서도 상국의 성립과 발전입니다. 이 내용을 써 주면 됩니다. 그 다음 공부할 문제는 교과서의 윗부분에 보면 굵은 글씨로 나와져 있는데 이 내용을 쓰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개념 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핵심 개념 칸은 여러분들 교과서를 한번 읽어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들을 여러분들 적어주면 되는데요. 교과서를 읽으면서 문단을 나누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들을 아마 찾아봤을 겁니다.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 칸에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또는 수업을 들으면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들을 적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다 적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꼭 필요한 필요한 내용만 적어보기 바랍니다. 한번 선생님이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이 내용은 아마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알게 된 내용들을 정리하기 때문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연습해보면서 또 학습놀이터에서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했는지 같이 살펴보면서 여러분들도 연습해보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칸에 내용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이제는 마지막으로 복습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복습칸은 수업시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집에서 어, 교과서를 펴놓고 다시 한번 복습할 때 어, 이용하는 부분이고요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정리칸에 정리한 내용들을 한번 읽어보고 중요한 내용을 한두 무장 정도로 정리해서 써주면 되고요 또는 어, 정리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내용을 문제로 만들어서 어, 문제를 써서 어, 정리해도 좋습니다 선생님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한번 문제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도 만들어 보고 또 내용 정리도 해보면서 꼭 복습하기 바랍니다.